가진 것이 많아서 행복한 인생, 최정민의 건강한 인생입니다. 오늘 대모산 정상으로 번개가 날라와서 제가 자유전자 얻으러 왔습니다. 서초 강남지회가 연합해서 하는 번개를 쳤습니다. 정말 행복한 모습 담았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트워킹으로 연결한 맨발 번개, 주최하고 앞장서서 인도하신 분들입니다. 박동창 회장님, 하나개 지회장, 서초지회장, 강남지회장, 강동지회장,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임원님들, 그리고 오늘의 산행 인도자 맨발사나이 등산 전문가 이경춘님입니다. 박동창 회장님의 인사 말씀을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해서 지금 전국에 어, 이백만 명의 우리 국민들이 지금 맨발로 걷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한 삼 년, 사 년 전만 하더라도 맨발로 걸으면은 길이 없습니다. 이랬어요. 길이 없다. 제가 오늘 아침 쓴 편지에도 그게 삼 년, 사 년 전 편지인데 거기 보면은 그 당시에 이 맨발길 만들어진 게 서울의 황토길 한 대여섯 개밖에 없었어요. 자, 그런데 오늘날 지금 삼 년, 삼, 사 년밖에 안 지났지만은 지금 서울만 해도 백오십칠 개의 황토길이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어, 지금 경기도에는 금년 안에 천 개의 맨발길 황토길을 만들도록 지금 진행하, 준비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다른 지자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어, 우리 국민들 어디든 조금만 신경 쓰면은 찾아보면은 집 근처, 동네 근처에 맨발로 걸을 수 있는 길이 지금은 찾으면 있어요. 맨발길, 황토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 맨발 산행을 시작합니다. 핵개인의 시대, 각자의 삶을 살아가다가 이렇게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라는 카톡을 통하여 자연과 인간을 연결하는 맨발걷기를 통한 건강이라는 이름으로 번개를 치고 이렇게 사람들은 무리를 이루어 맨발 산책을 합니다. 대모산을 맨발로 걷는 것은 바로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맨발로 걸으면은 어디가 좋은가? 그거를 제가 간단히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지압 효과예요. 우리 발바닥에는 모든 장기 지압점들이 다 분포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압사들이 특정 부위를 지압을 하죠. 자, 근데 우리가 맨발로 숲길을 걸으면은 숲에는 지금 이 대모산 길을 올라가시면은 돌멩이, 나무뿌리, 나뭇가지 같은 그런 무수한 질료들이 놓여 있어요. 그걸 우리 몸무게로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힘으로 지압을 해요. 그리고 특정 부위만 지압하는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모든 장기의 지압점들을 다 분포, 저, 지압을 해줘요. 그럼 어떻게 돼요? 모든 장기의 혈액순환이 막 공급돼요. 그러면은 각 장기들이 전부 다 활성화되면서 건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몸의 면역체계가 강화되는 근본적인 건강의 조건이 갖추어지는 겁니다. 이게 우리 조물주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전부 다 맨발로 걷고 살아라, 이렇게 만든 거예요. 자, 그게 첫 번째 지압 효과고요. 두 번째는 접지 효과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서 있는 이 땅은 생명의 배터리예요. 이 배터리에는 우리 조물주가 태양을 통해서 여기다가 전자를 가득 충전시켜 놨어요. 그리고 땅 속에는 내핵, 내핵, 외핵에 막 오천 도, 육천 도의 용암이 흐르면서 거기서 전자가 스스로 생성되도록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 땅은 지금 막 전자의 보고예요. 전자의 보고. 전기자동차가 전기 없으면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전자장치가 전, 전자, 저, 전기로 충전되지 않으면 작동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인체는 어떠한 전기장치, 전자장치보다도 더 정밀해요. 전자장치예요. 근데 어디서 충전을 받느냐? 땅으로부터 충전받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산길을 맨발로 걸으면 누구나 처음에 나는 못해라고 합니다. 저부터 그랬으니까요. 그러나 한 번 오르고 두 번 오르고 하면 어느새 적응을 하고 그 참맛을 느끼게 됩니다. 밟는 땅을 통하여 자유전자를 느끼고 숲길을 맨발로 오르면 허벅지 근력을 키워주고 전신을 움직이며 걸을 때 전신운동으로 작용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숲길을 약 세 시간 걷고 나면 아무런 비용의 지불도 없이 최상의 컨디션을 얻어내는 득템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식 출장 뷔페가 준비됩니다. 칠십 대 청년들과 함께 이 육십 대 소년이 함께 옮기는 작업을 거들었습니다. 육십 대 소년보다 칠십 대 청년들의 힘이 훨씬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이 에이 하면 절대 안 되고요. 입을 여기 입에다 손가락을 넣어보세요. 이 상태로 그냥 해야 돼. 입이 에, 이, 에이 하면 절대 요들이 안 되고요. 에, 에, 이, 에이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시작. 에, 에, 에,
강남 지회장님과 하나개 지회장님의 부부 사랑의 듀엣, 그리고 사듀밴드의 연주가 함께합니다. 산상식사를 이런 산상음악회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은 그야말로 건강을 섭취하는 것뿐 아니라 낭만마저 집어삼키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한하계에서 이만큼까지 젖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나오기가 싫더라고요. 물속에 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청바지 입고 그냥 이만큼까지 들어가서 있는데 오늘 여기 대모산에 안 온다고 이재숙 부회장이 막 야단을 쳐서 그냥 막 달려왔습니다. <laughs> 자, 한하계에서 또 한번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참석한 은어수사님은 손으로만 연주하는 연주곡이 즉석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구룡산 정상까지 하셨다며?
네. 서른한 명이요.
예?
구룡산 서른한 명.
구룡산 서른한 분.
대모산은 오십일 명.
아, 대모산은 다 올라가시고, 야, 그래도 안 피곤하죠? 네. 얼굴들이 뭐 전부 다 그냥 막 맑네, 전부 다. 이, 맞아, 맞아.
이런 번개 행사는 분명히 준비한 손길은 있습니다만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엮어진 여러 지혜가 합력하여 이루어내는 멋진 문화 번개였습니다. 육십 대와 칠십 대가 주류인 신중년들이 이런 행사 기획과 진행해 나가는 에너지가 아주 대단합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질병을 극복하고 이렇게 건강한 삶으로 등장한 신중년들이 많습니다. 은퇴 등으로 기울어진 인생의 쇠락길을 맨발 걷기를 통해서 황금기로 거듭난 삶을 살아가는 맨발인들의 삶. 여러분, 어떻게 보이시는가요? 사회적 고립감에서 벗어나 번개를 통하여 건강을 외치며 맨발을 매개점으로 모이는 이들, 정말 건강인생 브라보입니다. 맨발 화이팅! 영차!